안녕하십니까, Toolking 채널의 구로김사장입니다. 레벨기 100대 한정판 영상 기억들 하시나요? 저희 Toolking 채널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한정판 수량 100대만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주피터에서 무려 5년 동안 사랑받고 있는 충전 송풍기입니다. 오늘은 구성이 좀 달라요. 툴킹만의 구성으로 한번 만들어봤거든요. 보통은 이렇게 베어툴만 출시가 되어서 마키다 배터리를 호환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구입 후 바로 사용할 수 있게 배터리 포함 풀세트를 여태까지 볼 수 없었던 착한 가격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몇 대 드린다고 했죠? 그렇죠, 100대 한정입니다. 그것도 98,000원에 드리겠다는 거죠. 이런 핸드용 송풍기는 무슨 작업을 할 때 많이 사용할까요? 현장에서 작업을 마치고 장비 청소나 바닥에 먼지를 청소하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요즘은 낙엽을 불어내는 용도나 겨울에는 쌓인 눈을 치우는 용도로도 사용을 하고 있잖아요. 또는 세차하시는 분들한테 언젠가부터 없으면 안 되는 필수템으로 자리매김되었고요. 그런데 이런 작업 말고도 이 주피터 송풍기는 다른 용도로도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보시면 주피터 송풍기는 두 가지 타입의 흡입 노즐이 들어있는데요. 납작 노즐은 간단하게 차량 매트 청소나 비산먼지 청소로도 가능하고요. 소형 노즐 같은 경우는 창틀이나 틈새 먼지를 흡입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부분도 괜찮아 보였습니다. 배터리도 고용량 4.0A 리튬 배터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배터리는 마키다 제품에도 장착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연속 사용시간도 메이저급 배터리하고 뒤지지 않는 런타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면 주피터 배터리가 1.0A 용량이 작거든요. 이 상태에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까요?
야, 그리고 잠깐만, 이게 별 성능이 떨어지는 게 아니네, 그지?
어떻게 이 영상이 충전 송풍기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을까요? 오늘은 절대 망설이지 말라고 저희 Toolking 채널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배터리 충전기 포함 풀세트 금액 98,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대신 딱 100대 한정입니다. 품절되기 전에 서두르세요. 제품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시거나 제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제품 구매 링크를 남겨뒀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그냥 넘어가면 안 되겠죠? 구독자님들만의 혜택인 나눔 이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촬영한 이 주피터 충전 송풍기 세트 5대를 5분께 나눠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나눔 이벤트 링크에 접속하셔서 주소, 성함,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댓글에 신청 완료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영상에도 쓸만하고 가성비 넘치는 공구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툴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죠. 100대 한정이죠. 아, 맞아요?